네, 올해 돼지띠 금전운이 좋습니다. 올해는 좀 정신적으로도 내가 마음적으로도 좀 편안한 한 해가 되고 좀 여유로운 한 해가 될 거예요. 안녕하세요. 하늘효신당입니다.
네, 선생님. 이번 시간에는 이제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 이제 마지막 띠 분들이신 이제 돼지띠, 돼지띠 분들을 볼 겁니다.
네.
전체적인 느낌은 어떨지 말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이분들은 되게 근면 성실하시고 착실하신 분들이 많아요. 그런데 작년에는 그거에 대한 보상이 좀 적으시고 내가 이루고자 하는 목표를 좀 힘들으셨던 것 같아요. 이루시기가. 올해는 그런 것들이 보상을 받고 내가 먹을 복이나 재물복이 올라가는 한 해가 되겠다. 올해는 굉장히 재물복으로도 좋습니다.
선생님, 그럼 첫 번째로 이제 구십오 년생 이십구 세입니다.
네, 올해 아홉 수가 들었지만 크게 타격은 없겠다. 네, 그렇지만은 그래도 이리 보고 저리 보고 둘러보고, 그죠?
네.
그렇기 때문에 좀 건강에는 조금 신경을 쓰시고 올해 하고자 하는 게 있으면은 성과적으로 이루는 한 해예요.
음,
그래서 내가 새로운 일을 하고 싶다던가 아니면 내가 이거를 다른 일로 이렇게 변경을 한다던가 뭐 이런 쪽으로다가 어, 굉장히 괜찮습니다. 내가 하고자 하는 목표가 있으면은 이룰 수 있는 한 해가 되겠다.
음,
그리고 인연으로도 좋아요. 그래서 인연이 들어와요.
음,
음, 내가 새로운 인연이 들어오고 인연이 들어와서 좋은 결과가 있으신 분이 들어올 것 같아요. 자기한테 잘 맞는 분. 혼인으로도 연결 가능합니다.
음, 어, 완전 좋네요, 이분들은.
네. 네, 올해 굉장히 좋습니다.
어, 알겠습니다. 선생님, 그 다음은 이제 팔십삼 년생 마흔한 살 분들입니다.
네. 네, 이분들은 되게 용맹하시고, 어, 좀 마음이 강직하신 분들이 많아요.
음.
그러다 보니까 좀 너무 강직하다 보면, 음, 그런, 음, 문제가 생길 수는 있어요.
아,
그리고 사람들과의 좀 말을 귀 기울이시긴 하셔야 되고, 음, 너무 이렇게, 어, 자기의 자신감이나 이런 것들에 확고한 부분이 커요.
음, 확고했기 때문에.
그래서 올해 운적으로나 이런 쪽으로는 다 좋은데 그런 쪽으로는 좀 조심하셨으면 좋겠고, 건강으로는 조금 조심하셨으면 좋겠어요. 음, 이분들은 건강으로 좀 조심하셨으면 좋겠고, 재물이나 이런 거, 문서 이런 쪽으로 상승하는 운이에요. 그래서 올해는 어, 굉장히 재물 쪽으로, 뭐 문서 쪽으로 내가 쓰고자 하는 문서가 있다던가 하면 그런 문서로 들어오기 때문에 어, 재물적 돈으로 어, 상승하는 한 해가 되겠다. 그렇지만 다른 사람들 말에 좀 귀 기울이고 자기의 고집을 너무 내세우지만 않는다면 그리고 좋겠고, 건강 쪽으로 올해는 좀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칠십일 년생 이제 오십삼 세 분들입니다.
네. 네, 이분들은 되게 상대방에게 잘 맞춰주시는 편이에요. 그러다 보니까 좀 마음이 넓으시고, 음, 이분들은, 어, 올해 굉장히 사업이나 장사 이런 쪽으로 상승하는 한 해가 되겠다. 그래서 운수 대통의 한 해가 될 것 같아요.
어, 대박이네요.
네, 도, 네, 올해 너무 좋아요.
<laughs>
어, 운이 상승하는 운이에요. 그래서 올해는 내가 일구고자 하는 것들에 대한 보상을 받는 한 해가 되겠다.
선생님 말씀 들어보면 어떻게 보면 돼지띠 분들은 금전운은 다 좋네요.
네, 올해 돼지띠 금전운이 좋습니다. 올해는 좀 정신적으로도 내가 마음적으로도 좀 편안한 한 해가 되고 좀 여유로운 한 해가 될 거예요. 그리고 내가 새로 추진하는 일이 있다면 그런 것들도 굉장히 좋은 결과로도 비춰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근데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오십구 년생 이제 육십오 세 분들입니다.
네. 네, 이분들도 좋습니다.
아.
<laughs> 좋아서 좋다고밖에 말 못하겠지만 이분들은 투자했던, 어, 투자금에 대한 회수나 아니면 투자금이 올라가고, 어, 이런 쪽으로다가, 음, 보이고 있고요.
<laughs>
이제 투자금에 대한 이득을 보는 한 해가 되겠다.
음.
그리고 사업이나 뭐 장사나 이런 운기가 상승하는 한 해예요. 그래서 재물이 올라가는 한 해입니다. 굉장히 좋습니다. 돼지띠들 다 좋아요.
이분들은 재물이 부족할 일이 없겠네요. 어떻게 보면.
네, 올해는 내가 재물이 상승하는 한 해이기 때문에 작년에 힘들었던 것들을 올해는 다 받아 먹을 수 있는 한 해.
마지막으로 이분들한테 대, 이분들 원래 대박은 나지만 더 한번 대박 나라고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.
아, 올해 돼지 꿈을 꾸셔야 되겠네요.
<laughs>
음.
돼지인데 돼지꿈.
네, 돼지, 돼지띠 분들 또 돼지 꿈을 꾸셔가지고, 뭐 좋은, 음, 운이라던가 이런 게 더 상승하셨으면 좋겠어요.
음.
그리고 뭐 혹시 몰라요? 또 로또 당첨될지도. <laughs> 돼지 꿈 많이 꾸셔가지고, 에, 올해 운기 상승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선생님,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